안녕하세요. 미부기입니다. 오늘 시장 제한된 변동성 보여주면서 횡보가 나오고 있어요. 다음 주 수요일 씨피아이와 코어 씨피아이 발표 전까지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고, 그 전에 변동성을 확대시킬 만한 주요 변수들 설명드리겠습니다. 포트 구성하시거나 시장 파악하시는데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달러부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보시는 차트는 달러 인덱스 일봉이에요. 최근 달러 인덱스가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칠월 십팔일부터 만들어온 급등 추세를 저번 주에 이탈하는 듯 하더니 금요일 고용 데이터 발표 이후에 급등을 이어가고 있어요. 달러 인덱스는 다른 통화 대비 달러의 상대적인 가치를 측정하는 지표이다 보니까 결국 다른 통화가 약해진 부분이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 중에 절반의 비중을 담당하고 있는 유로화의 약세가 달러를 더 강하게 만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로화 주봉으로 좀 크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저점부터 만들어온 상승 추세를 이탈했고 칠월에 장기 이평선마저 이탈한 상황입니다. 달러 인덱스가 예전에 백을 깨고 내려갔을 때 이 유로화가 거의 정점을 찍었어요. 최근 유럽은 금리 동결을 암시하는 듯한 발언을 계속해서 해왔었고, 이번 잭슨홀 미팅에서도 라가르드 총재는 정책에는 지연이 있고 데이터가 확인되기 전까지는 선제적인 대응을 한다고 시사했습니다. 항상 데이터 확인 후에 금리 인상을 결정하겠다는 연준 위원들과는 반대되는 목소리를 낸 거죠. 이에 따라 유럽의 금리 동결 확률이 올라갔고 그 이후 물가는 잡히지 않지만 제조업과 비제조업 피엠아이 수치는 하락하는 전형적인 스태그플레이션 지표들이 나오면서 유로화가 약세를 이어가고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미국은 고용이 강하고 지디피는 이 퍼센트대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비스업 피엠아이는 오십 이상을 보이면서 강한 경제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어요. 결국 유럽과 미국에 대비되는 경제 상황이 달러를 강하게 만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으로는 달러 인덱스 백오 점 오 선 돌파 여부 중요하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유가예요. 유가 주봉으로 보여드리면 장기 이평에서 베이스 만들고 나오는 반등으로 최근 이평선 수렴과 박스권 돌파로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충분히 존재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중기적으로도 과매수권에 진입한 것을 고려해서 구십삼에서 구십사 선이 단기 저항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입니다. 다만 유가는 정치적인 이슈와 지정학적인 이슈로 움직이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그만큼 변동성도 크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이슈들 같이 보면서 계속해서 팔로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리도 당분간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구리 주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리는 올해 들어서 계속 하락해서 횡보하는 흐름을 이어오면서 큰 변동성을 보여주지는 않았는데 지금은 기술적으로 매우 중요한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저점부터 해서 삼 년 이상 이어진 장기 지지선 수준까지 내려왔어요. 여기서 이 지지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큰 흐름 자체가 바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구리는 유가와 어느 정도 궤를 같이 합니다. 제가 차트에서 주황색으로 표시한 게 유가 흐름인데요. 최근 유가 급등에도 불구하고 구리는 힘을 못 받고 있어요. 구리 장기 지지선 이탈 여부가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구리 가격 흐름이 바뀐다는 것은 그냥 간과할 만한 일이 아니에요.
쉽게 설명드리면 구리는 대표적인 경기 선행 지표이고요. 구리 가격이 오르면 경기 활황, 내리면 경기 불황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하루 이틀 움직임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큰 추세로 판단해야 되고요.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구리가 오르면 산업 전반의 상품 가격이 상승한다는 것이고, 이때 상품 가격이 상승하는 원동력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수요와 공급 측면에서 보면 수요가 확대되면 공급이 확대가 될 것이고, 이에 따라 상품 가격이 상승하겠죠. 경기가 활황일 때 구리와 산업 전반의 상품 가격은 결국 수요가 확대됨에 따라 나오는 가격 상승입니다. 반대로 불황일 때는 수요가 감소하면서 공급 물량에 따른 가격 하락으로 이어지고요. 따라서 이러한 가격 상승과 하락을 경기 활황과 불황으로 볼 수 있고 소비와도 연관 지을 수 있는 겁니다. 나아가서 상품 가격이 하락하면 소비가 둔화된다는 것이고, 이는 경기 침체를 의미하겠죠. 즉 구리가 하락한다는 것은 침체가 다가오고 있음을 짐작할 수 있는 시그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최근 유가 상승 흐름과 엮어서 좀 설명을 드리면, 구리가 추세적인 하락을 하고 유가는 반대로 추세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그때는 침체와 인플레이션 모두 잡지 못하는 상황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최악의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리 흐름도 중요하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십 년 채권금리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장기 채권금리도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실시간으로 사 점 이 퍼센트 선을 다시 넘어섰습니다. 제가 최근에 채권 관련해서 영상으로 설명을 드렸을 때 리스크 관리를 진행해야 되는 시점이며 오히려 매도해야 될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번 주에서 가장 중요한 금요일 고용보고서가 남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다고 했었습니다. 결과는 실업률이 높게 나왔고 비농업 고용지수는 예상치보다 강한 혼조세의 데이터가 나왔어요. 발표 후 알고리즘 트레이딩이 진행된 후에 데이터 해석하는 과정에서 결국 채권시장은 고용시장이 여전히 건재하다고 판단했는지 채권금리 상승세를 이어나갔습니다. 사 퍼센트 수준이 심리적으로 그리고 기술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채권금리 기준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도달하지도 못한 채 다시 강한 반등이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작년처럼 채권금리 상승세랑 완벽하게 반비례해서 증시가 흘러가지는 않지만 여전히 높은 채권금리는 증시의 추가 상승을 방해하는 요소로 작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증시의 큰 방향은 결국 다음 주 씨피아이 이후에 결정이 되겠지만 당장 여기서 추격 매수를 하기에는 조심스러운 시점이라고 생각이 돼요. 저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주요 변수들 보면서 대응할 생각이니까 참고해서 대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